연기 좀 뿜어주지.
2층에 있어, 2층.
같이 돼가지고. 그
오른쪽에 있다, 오른쪽에.
새로운 킬 리더다. 적 발견 시 신호해.
어, 2층? 어이.
사격당하는 중.
여기 있다.
저쪽에 적이다.
발각됐다.
어이, 뭐.
당했다.
내가.
와, 롱보우.
의무병이 필요해.
내가 있으니까 걱정 마.
잠깐, 좀 더.
그런데 왜 여기 남기로 한 거야?
조심해. 수류탄이다.
좁혀진다. 우리랑 가깝지 않아. 공격받고 있다.
아, 나 닦았다.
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. 잘했어.
미끄러져서 내려오고 있어.
가는 중, 가는 중.
잡아.
이게 개피. 뭐야, 누워있네.
얘 미끄러져서 내려왔는데 아마 빨피로 내려왔던 것 같아.
장전 중. 적을 처리했다.
위에 있다. 여기. 여기 크랙.
내 신호에 포격을 요청한다.
아, 이거 다른 팀이네.
좀 내줬지. 장전 중. 저격 처치 완.
잡았어요?
아,
사격당하는
포탈이 설치됐다.
링이 1. 실드 충전 중.
얘 빨피 잡았나? 여기 앞에 금방 있었던 것 같은데.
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. 사격 중이다.
공격이군.
쟤 모갑이야.
시야 확보. 레이더 확인.
조심 조심 조심. 요즘
공격받고 있다.
나이스! 어!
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.
좋아 좋아.
멋진 처치였어.
뭐가?
공격받고 있어.
사라져 있어요.
폭소스레 미사일 투하.
이길 수 있겠지.
쉴드를 깼다.
나 피니스 키트, 피니스 키트.
파편 수류탄 투척. 수류탄이다. 공격받는 중이다.
장전 중.
나이스.
안심해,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. 45초 남았.
여기 저랑 문, 여기,
저게 저게 지나고 정신없지?
호라이즌 있다, 호라이즌, 호라이즌.
여기 좀 와줘요. 여기 저랑 문 막고 둘이 가만히 서 있어.
잠깐. 안 보인다.
아, 얘네가 먼저.
아크스타 방출. 장난. 고속
안 돼.
공격받는 중이다. 적 쉴드가 깨졌어.
아, 이 집 구조 진짜 개망함이네.
우리만 남은 것 같아. 미끼 보낸다. 나갔군. 얘 좀 봐.
1분 후에 링이 줄어든다.
사격 중이다. 링이 아직 멀리 있는데 45초 후에 다시 뛰어야 될 것 같아.
공격받고 있다. 적 쉴드가 깨졌어.
두 마리, 두 마리.
공격받고 있다. 적을 처치했다. 장전 중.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.
팔리고 있는 것 같은데?
실드 충전 중.
아닌가?
안심해. 내가 다 처리할 수 있으니까. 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 쉴드가 깨졌어. 일단 쨌다.
와우.
가까워서 다행이지.
Nice.
한 분들은 다 잡은 것 같아. 마지막 놈은 그냥
S, S, S.
치료 중이다.
집 아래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.
치료 좀 해야겠어.
처가집이네, 여기는.
장전 중. 적 처치.
오, 나이스.
잡히다니 불쌍하군.
쉴드를 충전하는 중.
아크스타
원숭이 보내지. 아, 역시
나한테 온다. 공격받고 있다.
장전 중. 적 처치.
파편 수류탄. 적 쉴드를 산산조각낸다.
와, 씨, 뭐야.
아, <laughs> 아니, 폭탄 바로 옆에 터졌는데 계속 달려.
아, 이 집 사람 있다.
하나 찾았어. 다른 분대가 있어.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. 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
여기로 간다. 날 따라라.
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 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
불편한 동거 해야 돼. <laughs>
<laughs> 오히려 좋을지도.
저기 둘이 싸고 여기 둘이 딱 우리 둘이 이렇게 있네. 내 바로 옆에 있다.
물어라! 물어!
근데 애가 봐주고 있어요.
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. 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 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
얘 옥상, 아씨 옥상 못 올라갔나 여기?
스틱 있네, 이 집에.
저기 두 군데 남았어.
여기 올라갔지네?
아주 좋은데.
<laughs> 해알 같군요.
공격받는 중이다.
왜 나대 얘?
쉴드 충전 중. 1분.
가만히 있다가 내 타들
EMP가 온다. 걸리면 골치 아파져. 다른 분대가 와. 쉴드 충전 중.
45초. 근처에 링이 있다. 효율적인 전략이군.
올라가지네. 고인물 집이었네. <laughs>
여기 이런 데 보면 딱 보여야 되는데 이게.
주목 친구들, 링에서 멀진 않지만 30초 남았어.
슬 출발해야 될 수도 있어.
아, 나 위에 히트 쉴드로 계속 버티다가 나가네. 뒤통수 가야 돼.
여기 표적 발견.
<laughs> 간다, 간다.
쉴드를 부쉈다.
나이스.
적 처치.
<laughs> 가셨군요.
맞았잖아. 10초. 링 직전이야. 저격수 탈출 작전 개시.
발 타고 돌아왔네.
쉴드를 충전하는
저기 가면 죽을 텐데 아마.
치료 좀 해야겠어.
줄어든다, 이제.
움직이지 않으면 링에 따라잡힌다.
쉴드를 교체한다.
근데 이거 히트 쉴드 개빨리 줄어들지 않아요? <laughs>
이래 뒤치기만 막으면 돼.
서로 뒤통수 갈라고. <laughs> 아, 얘네는 포탈 타고 나왔네, 이미.
공격.
어!
나이스! <laughs> 아, 뜯었다.
아! 아!